버미어 저그전입니다. 아, ping이 좀 늦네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낮음으로 돼 있네. ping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왜 그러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버미어에서는 항상 거리가 머니깐 선포지 build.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hift F3, Shift F2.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Creep 없고 바로. 그럼 두 번째 probe 정찰. 포지 짓고 정찰 나갈 준비. 상대 user 문제인지 배틀넷 서버 문제인지는 모르겠으나 지금 저 16 수치가 좀 낮은 거거든요. 원래 24가 나와야 되는데 뭐야, 대각이네. 대각? 대각인데 선 spawning pool을 했다. 이상한데? 근데 왜 가스도 없고. 그냥 넥 먼저 받겠습니다. 드론 정찰 오네. 이런 바로 zergling 올 거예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cannon. 아, 살짝 아슬아슬한데 이거? 무지하게 뛰어오죠. Probe 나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입구 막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안돼! 다행이다. 이러면 괜찮아요. probe가 좀 튀어나왔지만 이 정도로 막으면 괜찮습니다. 가스 올라갔나 확인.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왜냐, 제가 훨씬 앞마당이 빠르잖아요. 저는 앞마당이 이미 완성이 돼 있는데 저그는 뭐 일꾼까지 저렇게 하면서 최대한 정찰을 안 주려고 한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여기 삼용에는 먹었을 거고 당연히. 일단 질러 찔러야겠죠. 이렇게 상대가 뭘 쓸지 모르겠다, 빌드가. 그럴 때는 저는 그냥 그거 씁니다. 그거 Corsair Reaver. 그러면은 땡이드라이도 어느 정도 대응이 되고 뮤탈에도 대응이 되고 하니까 여기 없고 먹은 거 확인. 만약에 이 zealot으로 본진을 확인을 못한다. 그럼 Corsair Reaver로 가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무시하고, 뭐야, 막았어? 좀 이상해요. 많이 이상해요. 굉장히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좀 많이 이상합니다. 아, 여기 먹었구나, 여기. 그럼 괜찮아. 이상한 거 아니야. 저기가 해처리가 완성이 이미 돼 있죠? 생각보다 효과를 많이 봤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Overlord가 왔네요. Sunken, sunken, sunken. 아, 이거를 지을까? 진짜 그냥. Overlord가 앞마당으로 내려오면 안 되는데. 상대가 여기 sunken 벌써 sunken, sunken 굉장히 방어적으로 하잖아요. 이럴 때는 뭐 그 힘 주는 것도 좋지만 zealot으로 어디 힘 하나 빡 줘서 날리는 것도 좋지만 리버도 좋습니다. 완전히 예측 수비를 하는 거거든요. 리버는 아예 생각이 없는 이거 봐요. 리버는 아예 생각이 없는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대응이거든요, 저게.
준비가 끝났다.
아마 여기도 있을 거예요. 여기도 sunken이 역시 있죠? Sunken을 다 지어놨잖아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러면 취소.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공격을 시작하자.
효과 빼주고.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죽기 딱 좋은 날이다. 드디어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도움이 필요한. 공격을 시작하자. 준비가 끝났다.
캐논 하나만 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가 끝났다. 준비가 끝났다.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아, 드디어
No lair네. No lair, no lair.
공격을 시작하자.
No lair. 그래서 이거 취소했고 완전히 그냥 기본 병력으로 싸우겠다는 마인드.
공격을 시작하자. 준비가 끝났다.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그러면은 고테크 유닛으로 잘 싸워야겠죠?
도움이 필요한. 전투 준비 완료. 준비가 끝났다.
해줘야 될 게 많은 리버입니다. 첫 정찰을 어디로 갈지도 중요한데 이럴 때는 two forge build가 느리다는 거를 저는 최대한 이용을 해야겠죠.
좋았어. 공격을 시작하자.
이 시간대에도 아직도 no lair의 확장력으로 상대는 no lair지만 이거 봐, 방어도 싹 다 갖춰놓고
전설이
공격을 시작하자.
리버는 아예 지금 배제를 하고 있어요. 리버로 어느 정도 피해 준 다음에는
업그레이드 완료.
여기에 떨어져야 돼. 그래야 도망갈 곳이 없거든요. 드론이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도망가려고 하죠. 나이스. 에이, 저글링으로 잡으려고 하면 안 되지. 컨을 다 할 텐데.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또 왔죠? 이건 여기로 가겠습니다. 아, 왜 거길 쏘냐?
업그레이드 완료.
아,
도움이 필요한가?
업그레이드 완료.
뮤탈리스크가 없으니까 막을 수가 없죠. 얼마야. 엄마야, 이거 죽을 뻔했네.
도움이 필요한가?
몰래 멀티 체크해줄게요. 아! 아씨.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안되겠으니까 뮤탈 뽑죠 이제. 아, 저 투리버 죽은 게 씨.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죽기 딱 좋은 날이다.
아따, 투리버 죽은 게 너무 아쉽네. 같이 합류해서 싸웠으면.
공격을 시작하자.
업그레이드 완료.
도움이 필요한가? 죽기 딱 좋은 날이다. 준비가 끝났다.
커세어로는 시프트를 이용해서 몰래 멀티 싹 체크해주고.
업그레이드 완료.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도움이 필요한가?
아이고, 뮤탈 리버 하나 잡으려고 엄청 손해봤죠?
도움이 필요한가?
리버야 계속 뽑으면 되는 거니까 바로 또 나오는데.
다시 얘는 본진으로.
도움이 필요한가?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방어 수비도 한계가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수고하셨습니다.